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고알라입니다. 이번에 스위치투가 출시되고 프로콘 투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 영상에서 프로콘 투의 첫인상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며칠간 써보고 느낀 두 제품의 차이점 비교해드릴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프로콘 투는 모든 게임에서 무리 없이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제품, 블리츠 투는 특정 게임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끌어내기 위한 제품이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특징을 뜯어볼게요. 무게, 둘 다 무겁지 않은 편에 속합니다. 프로콘 투는 이백삼십육 점 육 그램, 블리츠 투는 이백사십사 점 육 그램입니다. 둘 다 오래 사용하더라도 무겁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디자인, 프로콘은 all black으로 무난합니다. 블리츠 투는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가격, 프로콘 투는 십만 구천팔백 원, 블리츠 투는 현재 쿠팡에서 팔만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호환성, 프로콘은 스위치투에 최적이고 스위치투에서만 지원합니다. 인터넷을 뒤져보면 우회해서 윈도우에서 쓰는 방법도 있다고는 하는데 정식으로 지원하진 않아요. 스위치를 독모드로 사용할 때 프로콘의 홈 버튼으로 깨우기도 가능해서 편리합니다. 반면 블리츠 투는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스위치투까지 다양하게 지원합니다. 근데 홈 버튼으로 스위치투를 깨울 수는 없습니다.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블리츠투만 쓰시는 분들은 직접 스위치투의 전원 버튼을 눌러주셔야 할 겁니다. 반응 속도. 프로콘 투는 블루투스를 통해 무선 통신을 하고요. 블리츠 투는 블루투스도 지원하고 무선 통신을 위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동글도 지원합니다. 그래서 블리츠 투가 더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둘 다 느리다는 느낌은 못 받았지만 반응 속도가 아주 중요한 게임에서는 블리츠 투가 유리할 것 같습니다. 소음. 전체적으로 프로콘 투가 훨씬 조용합니다. 블리츠 투는 디지털식 버튼이라 누르는 느낌이 더 좋긴 한데 딸깍거리는 소리가 꽤 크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립감. 그립감은 호불호의 영역인데요. 저는 프로콘 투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프로콘 투가 더 매끈하면서 착 감기는 느낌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근데 한여름에 손에 땀이 많이 난다면 조금은 미끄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블리츠 투는 미끄럼 방지 처리를 아주 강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게임할 때도 절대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는 단점이 오랫동안 잡고 있을 때 프로콘 투보다 약간은 더 피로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깨우기 기능. 프로콘 투는 홈 버튼을 통해 깨우기 기능이 가능하고요. 블리츠 투는 깨우기 기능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블리츠 투를 쓰시는 분들은 닌텐도의 전원 버튼을 직접 눌러서 슬립 모드 해제를 해주셔야 해요. 매크로 기능. 저의 최애 기능인데요. 프로콘 투는 지원하지 않고 블리츠 투는 지원합니다. 이게 제가 블리츠 투를 구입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블리츠 투는 별도 프로그램 없이 패드만으로도 매크로를 지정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여기에 있는 매크로 버튼과 백 버튼을 눌러서 매크로 시작, 매크로 입력, 매크로 종료. 이렇게 하면 빠르고 간편하게 매크로 입력이 완성됩니다. 이게 복잡한 컨트롤을 해야 할 때 유용하더라고요. 터보 기능. 터보 기능은 버튼을 누르고 있을 때 이걸 연속해서 계속 누르는 입력으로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블리츠투에선 이러한 터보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굳이 힘들게 연타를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반면 프로콘 투는 이러한 터보 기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키 매핑 기능. 키 매핑은 매크로 버튼을 다른 버튼으로 매핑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엘쓰리 버튼은 왼쪽 십자키를 눌러서 입력할 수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누르기가 힘들거든요. 이걸 백 버튼으로 입력해 놓으면 더 쉽게 컨트롤이 가능해집니다. 프로콘은 두 개의 백 버튼이 있어서 최대 두 개까지 키 매핑이 가능하고 블리츠는 백 버튼이 네 개 있어서 최대 네 개까지 키 매핑이 가능합니다.
기능을 하나하나 비교해봤는데 어떤 걸 살지 감이 오시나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표로도 정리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저는 일반적인 게임을 할 때는 프로콘 투를 사용하고 매크로가 필요한 게임을 할 때는 블리츠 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하나만 사용을 해야 된다면 저는 블리츠 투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 매크로 기능을 절대 잃을 수가 없거든요. 지금까지 리뷰하는 고알라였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